맥북에어 13인치를 위한 완벽한 파우치를 찾고 계신가요? 이 노트북 파우치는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내구성을 자랑하며 미끄럼 방지와 생활방수 기능이 있어 일상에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
Artlist.io.
인조가죽과 폴리우레탄 소재로 만들어져 고급스러우면서도 가벼운 무게 240g으로 휴대가 간편합니다. 다양한 색상 옵션으로 개성 표현이 가능하며 사이즈가 딱 맞아 노트북을 안전하게 보호해줍니다. 사용자들은 색상과 품질, 촉감, 마감까지 모두 만족하며 깔끔하고 튼튼한 디자인에 대해 극찬하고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슬림하면서도 실용적인 이 제품은 맥북에어 13인치 사용자에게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